안녕하세요 여러분, 정 많은 선생님 정선생입니다. 바로 영상 시작할 거고요. 오늘의 종목은 헝셩그룹인데 향후 전망과 정확한 타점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현재 한국 증시는요, 전방적으로 큰 하락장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 유일하게도 상승세를 보이는 섹터가 있는데요. 바로 중국 관련주입니다. 홍콩 보안법 통과 후 미국과의 관계 악화 우려로 인해서 미중 무역 분쟁 재점화 가능성이 대두가 되면서 반사이익 수혜로 꼽히는 중국 기업들이 주가가 연일 강세를 보이고 있는 중이고요. 자, 그 중에서도 헝셩그룹이 더 크게 주목을 받는 이유는요, 중국의 코로나 봉쇄 정책가 완화가 되면 reopening 시작이 될 것이고, 자, 화장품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계산이 되면서 더 강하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헝셩그룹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앞에서도 잠깐 언급해 드렸지만 재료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자, reopening 시작이 되면 당연히 화장품 수요가 늘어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국내 코스닥 상장사 유일 종목이라는 점인데, 그래서 보시면요, 선임된 대표들, 경영진들 모두 대다수가 중국인입니다. 네, 여러분, 중국인들이 운영하는 기업이 한국의 코스닥 상장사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차트 보시면요, 특별한 호재 없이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과 하락이 나와주는 부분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변동성이 굉장히 크고요. 차트만 보시더라도 전형적인 작전 세력주구나 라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맞아요, 여러분. 중국의 큰손 작전 세력들이 현재 헝셩그룹에 들어와 있고 주가를 끌어올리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세력들이 들어온 종목들 단기간 엄청난 변동성을 보이죠. 자, 어제도 오늘도 강한 상승 나와주고 있듯이, 자, 얼마까지 상승이 나와줄지는 모르지만 상승 랠리는 당분간 지속이 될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언제 매도하면 좋을까요? 이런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요, 상승이 나오다가도 이렇게 상승 흐름이 끊기는 구간이 온다면 일단 수익 실현하시고요, 재차 밑에서 재매수를 하시는 방법이 좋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최근에 114% 수익 실현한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차트 함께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스튜디오 산타클로스가 무상증자 이슈로 강한 상승이 두 번이나 나와 주었습니다. 자, 상승이 나와주다가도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주니까 빠지죠. 자, 그러다가 다시 한번 2차 상승이 나와주는데, 자, 여기서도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주니까 쫙 빠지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즉, 상승 흐름이 막히는 구간이 오니까 쭉 빠지죠. 자, 그래서 피코그램 차트도 한번 볼게요. 네, 피코그램 역시나 무상증자 이슈로 세력들이 들어주면서 상승이 나와주다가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주니까 빠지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주다가 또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주니까 빠지는 모습, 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매도 타점 우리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다 잡아드렸죠.
자, 보세요. 피코그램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재매수 타점까지 정확하게 다 잡아드렸고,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역시나 12월 14일 매수 타점, 12월 19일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면서 저 역시나 114% 수익 실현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단타로 주가가 급등할 때 짧게 수익을 보는 전략으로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상승 흐름이 막히는 구간이 온다면 일단 수익 실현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매도 타점 잡으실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현재 시장은요, 유동성 자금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 흐름이 막히는 구간이 온다면 일단 수익 실현하시고 제자 밑에서 재매수를 하시는 단타 전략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헝셩그룹 역시나 이렇게 매도 타점 잡아주시면 되시는데, 자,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혹시라도 나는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헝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관련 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대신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셔야 되시고요. 그리고 매일매일 무료 추천주 한 종목씩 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정선생 무료 추천주라고 해가지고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보내드렸고요. 정선생 무료 추천주라고 해가지고 피코그램 보내드렸습니다. 네, 139%, 114% 수익 실현할 수 있었던, 자, 이런 종목들, 자, 무료 추천 종목으로 보내드렸던 종목이라는 점, 자, 이렇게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자, 실시간으로 종목 추천과 함께 타점까지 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많은 참여해 주시고요. 대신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헝셩그룹 역시나 지난 차트 한번 보실까요? 네, 상승 나오고 난 후로는 시초가 이탈이 나오니까 빠지죠. 상승 이후 시초가 이탈이 나오니까 빠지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도 상승이 나오고 있지만 얼마까지 상승이 나올지 몰라요. 하지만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주겠죠. 즉 상승 흐름이 끊기는 구간이 온다면 일단은 매도 진행하시길 바랄게요. 헝셩그룹 같은 경우에는요, 중국의 세력들이 매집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상승과 하락이 나와주면서 수익의 구간이 굉장히 많이 나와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이 기회를 잡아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타점을 잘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도움을 드릴 겁니다. 매도 타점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간단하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렸잖아요. 여러분, 종목마다 반복되는 패턴들이 있거든요. 제가 앞에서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지만, 자, 100% 맞을 수는 없습니다. 네, 여러 가지 변수가 많기 때문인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패턴들과 함께 차트 분석해 주신다면 더 정확하게 타점을 잡으실 수가 있어요. 상단 전화번호로 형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네, 타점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제가 도움 드릴 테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상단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간단하게 참여 가능하세요. 여기서 잠깐 오늘 정선생은 어떤 종목 매수했는지 궁금하시죠? 살짝 보고 가실 텐데요. 저는요, 수익이 있는 날만 계좌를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종목이 떨어지든 오르든 상관없이 매일매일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믿고 보셔도 좋습니다. 네, 오늘 계좌 보시면요. MDS테크, 다올인베스트먼트 어제 매수 들어갔어요. 자, 그리고 코이즈 역시나 어제 매수 들어갔는데 13% 수익 중입니다. 그리고 한미약품 4거래일 만에 33% 수익 중이고요. 자, 그리고 오늘은요, 앱클론이 안 보이죠? 앱클론은 21% 수익 실현했고요. CBI 역시나 단타 쳐서 12% 수익 실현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자, 무상증자 이슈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던 종목이죠. 현재 마이너스 64%로 보이고 있지만 계산을 해보시면 무려 114% 수익 실현했습니다. 그리고 또 며칠 전에 엄청난 종목이 있었는데 바로 피코그램입니다. 네, 피코그램 역시나 무상증자 이슈로 139% 수익 실현했습니다. 네, 우리 여러분들께도 매수 사인, 매도 사인 다 보내드렸는데요. 수익 보신 거 너무 축하드려요. 자, 그 외에도 단기간 수익을 본 종목들이 정말 많은데요. 네, 여러분 힘든 시장이지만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나도 한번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 전화번호로 궁금하신 종목명 또는 단타라고 보내주세요. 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간단하게 무료 참여 가능하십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정선생 무료 문자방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시고요. 문자가 불편하신 분들은 카톡으로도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네, 편하신 방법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제 계좌를 이렇게 보여드리다 보면요, 수익률이 좋다 보니까 어떻게 된 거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여러분 제가 증권사에서 8년 동안 재직을 했고요. 주식을 10년 이상 해왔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주식에 대한 많은 노하우와 매매 기법들이 있겠죠. 그래서 증권사 IR 담당자분들과도 친분이 많아서 빠른 정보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코그램이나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같은 경우에도 무상증자 공시가 나오기 전에, 자, 우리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드린 거 아시죠? 네, 공시 곧 뜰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세요. 사인을 드렸어요. 네, 미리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미리미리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매일매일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 추천 종목 드리고 있거든요. 피코그램 같은 경우에도 여기 뭐라고 써져 있죠? 무료 추천주라고 해가지고 피코그램 써져 있고요. 무료 추천주라고 해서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무료 추천 종목도 너무너무 좋은 종목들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료가 맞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상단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간단하게 참여 가능하세요. 자, 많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